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 같이 배울 동사는 바로 work인데요. 그냥 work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workout 이렇게 덩어리로 함께 사용된다면 잘 해결되거나 운동하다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평상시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거나 이것저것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workout을 많이 사용됩니다. 네, 그냥 do exercise 혹은 exercise만 사용되면 하나의 운동을 하는 거지만 헬스장 가서 이렇게 역기도 살짝 들고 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운동을 한꺼번에 하곤 하죠. 이렇게 하는 운동 혹은 몸매 관리하기 위한 운동에는 workout이 더 많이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달리기 하고 그 다음에 역기 조금 들고 이런 류의 운동을 하신다면 workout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문장이 구성될 수 있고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저랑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잘 되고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문장을 얘기하고 있죠. 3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먼저 만들어 보세요. 정답을 보여드린다면 I hope it works out. 이렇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등장한 게 I hope죠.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이 덩어리로 함께 외워주시면서 뭔가 바랄 때, 아, 이랬으면 좋겠다. 그럴 때 우리가 I hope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이 hope 하면 뭔가 희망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 느낌을 머릿속에 생각한 상태에서 I hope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t works out. 그것이 잘 해결되고 잘 되는 거를 얘기하죠. 네, 그래서 뭔가 일하다가 아니라 out을 붙여서 운동하거나 잘 해결된다는 느낌까지 기억해 주신다면 평상시에 실제 대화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I hope it works out. 아, 진짜 잘 됐으면 좋겠는 일 있잖아요. 그럴 때는 I hope it works out. 바로 나와주시면 되겠죠. 약간의 감정을 넣어서 얘기해 볼까요? I hope it works ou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잘 안 될 거예요. 좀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꼭 이런 말을 하거든요. 영어로 한번 3초 드릴 테니까 먼저 만들어 보세요. 정답을 보여드리면 it won't work out. 네, 그냥 works out 하면 잘 되단데요. Won't를 붙였어요. Will not의 줄임말이 바로 won't인데요. Will이 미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will not이라고 하면 뭐뭐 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거죠. 이거는 원하다라는 느낌을 가진 want. 요거랑 발음 잘못하면 헷갈릴 수 있거든요. 원하다는 진짜 원 느낌이에요. 원숭이 할 때 원 있죠? Want. 이 느낌인데요. 요거는 약간 이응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Won't. 약간 won't처럼 되기도 하죠. 약간의 진동을 느껴주시면 돼요. Won't, Won't. 네, 처음 연습할 때는요, 좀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빨리 it won't work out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It won't work out. 천천히 가볼까요? It won't work out. 천천히 가셔도 되니까 조금 익숙해질 때까지는 적당한 시간이 들으면서 이 근육이 우리가 자리 잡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천천히 It won't work out 이렇게 가신 다음에 나중에 익숙해진다면 빠르게 It won't work out 쭉 가주시면 되는 거죠. 천천히 먼저 시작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 계획은 잘 풀릴 거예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 계획이 잘 풀릴 거야. 네, 그래서 이 상황에 따라서 잘 될 거야, 잘 해결될 거야, 잘 풀릴 거야. 이렇게 한국어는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적인 느낌은 잘 된다는 느낌이겠죠. 3초 드릴게요. 정답을 보여드린다면 The plan will work out. 자, 이번에는 그냥 will이 나왔네요. 여기다 will not을 붙이면 won't, will not. 뭐뭐 하지 않을 거야고요. 그냥 will만 사용하면 잘 풀린다, 잘 된다고 볼 수 있겠죠. The plan. 이번엔 주인공이 그냥 it 하면 그거 잘 풀릴 거야 하지만 구체적으로 그 계획이라고 했으니까 The plan will work out. 제가 막 계획을 세워왔어요. 막 유튜브 앞으로 이렇게 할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영어 교육계에 아주 혁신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the plan will work out. 그 계획 잘 될 거야. 잘 풀릴 거야. 이런 식으로 저를 위로해 줄 수도 있잖아요. 다시 한번 영어 해볼까요? The plan will work out. The plan will work ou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일이 잘 풀려서 다행입니다. 다행이다. 잘 됐다. 이 모든 일이 잘 풀려서 말이야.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다행이다, 잘 됐다, 좋다라는 문장이 먼저 나오셔야 됩니다. 3초 드릴게요. 정답을 보여드릴게요. 정답을 보여드리면 I'm just glad it all worked out. 첫 번째, I'm just glad. 여기서 just는 빼주셔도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뭐 그냥 그래, 뭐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just를 사용할 수 있겠죠. 요거 I'm glad 많이 보던 거 아닌가요? I'm glad to meet you. 만나 뵙게 되어서 아주 기쁘네요. 좋네요. 이럴 때 우리가 I'm glad를 사용하죠. 그래서 I'm just glad. 다행이다. 야, 잘 됐다. 야, 기쁘네. 이렇게 뭔가 잘 된 느낌을 설명할 수 있는 게 I'm just glad. 혹은 just 빼고 I'm glad 라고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는 뒤에 뭐가 잘 된 건지 얘기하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it all worked out.
그냥 workout이 아니고 이번에는 과거형으로 사용됐습니다. 보통 동사 뒤에 ed를 붙이면 되는데요. 네, 잘 된 거는 예전 일이죠. 야, 그 잘 됐어? 어, 다행이다. 이렇게 예전에 잘 된 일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worked out. work에다가 ed를 붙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it worked out이 아니고 all을 넣어줬죠. all 뭐죠? 전부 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건 어땠어? 저건 어땠어? 다 잘 됐다고? 아, 잘 됐다. 그거 전부 다 잘 해결돼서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it all worked out. It all worked out. It이랑 all이랑 약간 붙여서 얘기하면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It all worked out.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I'm just glad it all worked out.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I'm just glad it all worked out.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하세요. 이번에는 운동 파트로 넘어와 봤는데요. 운동하다도 우리가 workout을 사용해 줄 수 있죠. 3초 드릴게요. 자, 이거 문장 많이 만들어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Do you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상대방이 평소에 뭘 하는지, 뭐 뭐 하세요 라고 물을 때는요. Do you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무엇을 했는지는 did you, 뭘 하시는지는 do you, 할 수 있는지 물어볼 때는 can you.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되는 것들은 여러 번 하다 보면 입에 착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신 분들은 한 고비 넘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아직 잘 안 떠올랐다. 그러면 계속 가면서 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세요 라고 묻는다면 Do you work out? Do you work out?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운동하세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Do you work out? Do you work out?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저는 매일 헬스장에서 운동해요. 누가 do you work out? 이라고 묻거나 요즘 건강관리해? 아니면 요즘 뭐 잘 지내니? 뭐 하면서 지내? 라고 했을 때 아, 저 매일 헬스장에서 운동해요. 헬스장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는 workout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번에 좀 길게 4초 정도 드려볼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영어로 보면요. I work out at the gym every day. 제가 의미 단위별로 이렇게 끊어서 얘기해 봤는데요. 가장 먼저 주어 동사부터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가 운동하다 workout 배웠죠? I work out. I work out. 저 운동해요. I work out. 어디서 하는데? At the gym. 헬스장에서 한다고 콕 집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every day. I work out at the gym every day. 이렇게 주어 동사부터 문장이 시작되고요. 어떤 장소 그리고 시간은 뒤에 하나씩 나올 수 있다라는 것까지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 운동해. I work out. 어디서 하는데?
At the gym. 언제? Every day. 자, 머릿속에 의미 단위별로 떠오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work out at the gym every day. 이런 식으로 문장을 계속 만드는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비슷한 거 가볼게요. 그는 일주일에 한 번 헬스장에서 운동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주인공이 그로 바뀌었고요. 매일에서 일주일에 한 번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문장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4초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He works out at the gym once a week. 나머지 다 똑같죠? 주인공이 he로 바뀌었어요. 그는 he. 그리고 매일이 아니고요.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했네요. 한 번은 영어로 once, twice, 이거는 두 번입니다. Twice. 그 다음에 세 번 이상은 times를 붙여주시면 돼요. Three times, four times, five times. Once, twice, three times, four times 쭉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일주일을 의미하는 a week를 붙여줬어요. 자, 이렇게 빈도수를 얘기하는 건 앞으로도 자주 나올 테니까 조금 헷갈리더라도 아, 저렇구나라고 이 문장을 일단 확실하게 외워주는 거에 중점을 두시면 됩니다. 의미 단위별로 다시 해볼게요. He works out at the gym once a week. 다시 해볼까요? He works out at the gym once a week. 이런 식으로 정보를 계속해서 바꾸면서 나는 이렇고 그는 이렇고 나 예전에 그랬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을 배워서 이 문장을 쓴다. 요거는 1차원적인 개념이고요. 이거를 바탕으로 정말 많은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웠던 이 workout, 잘 해결된다, 잘 된다는 느낌과 운동하다 느낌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씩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I hope it works out. I hope it works out. 잘 안 될 거예요. It won't work out. It won't work out. 그 계획 잘 풀릴 겁니다. The plan will work out. The plan will work out. 모든 일이 잘 풀려서 다행이에요. I'm just glad it all worked out. I'm just glad it all worked out. 이번에 과거형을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운동하세요 라고 물어본다면 Do you work out? Do you work out? 그리고 저는 매일 헬스장에서 운동을 합니다. I work out at the gym every day.
I work out at the gym every day. 그는 일주일에 한 번 헬스장에서 운동을 합니다. He works out at the gym once a week. He works out at the gym once a week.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복습도 한번 해볼까요? 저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할 겁니다. 너 오늘 저녁 뭐 할 거야? 저 헬스장에서 운동하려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질문 답변할 수 있는데 미래를 얘기하는 거죠. 오늘 배웠던 시제와 표현들 잘 조합하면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번 따라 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교재 보면서 이제 복습도 한번 해보시고 문장도 다양하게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퀴즈도 한번 적어보시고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아는 문장이 아니고 알고 쓸 수 있는 문장으로 바뀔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